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18편 28절로 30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앞이 어둡고 캄캄하여 마치 흑암 중에 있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다윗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라고 다윗은 자신의 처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두려움이 다윗을 엄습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도움의 손길이 막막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는 것 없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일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편 18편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내신 날에 쓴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빛이 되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등불을 켜주시고 내 흑암을 밝혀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지금 나와서 간구하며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우리는 한치 앞의 미래를 알 수 없는 나약한 인생들이지만 하나님은 내 발에 힘을 주셔서 사슴처럼 뛰어 담을 넘을 수 있게 하시며 내 팔에 힘을 주셔서 노트화를 당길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그러므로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밝은 날이 내 앞에 반드시 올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를 미리 걱정하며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직 두려움이 남아있다면 다윗의 오늘 이 고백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시선으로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두려움을 내쫓고 문제의 담을 뛰어넘는 믿음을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피할 바위시며 나의 방패시며 구원의 뿔이시며 나의 산성이 되어 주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어둠 가운데서 내 흑암을 밝혀주시기 위해 빛으로 와 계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나의 피할 바위와 방패와 산성이 되어 주옵시고 문제의 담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